누가복음 이십사 장 십삼 절. 그날에 그들 중 둘이 예루살렘에서 이십오 리 되는 엠마오라 하는 마을로 가면서 이 모든 된 일을 서로 이야기하더라. 그들이 서로 이야기하며 문의할 때에 예수께서 가까이 이르러 그들과 동행하시나 그들의 눈이 가리어져서 그인 줄 알아보지 못하거늘. 삼십 절. 그들과 함께 음식 잡수실 때에 떡을 가지사 축사하시고 떼어 그들에게 주시니 그들의 눈이 밝아져 그인 줄 알아보더니 예수는 그들에게 보이지 아니하시는지라. 아멘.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부활하셨지만 아무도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른 새벽 예수님의 무덤으로 나온 여자들에게 가장 먼저 부활의 주님으로 만나주셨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을 만난 여자들은 다른 사람들에게 이 사실을 알렸습니다. 하지만 믿는 사람들은 없었습니다. 엠마오로 가는 두 사람도 여자들의 이야기를 들었지만 믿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그들과 동행하여 주고 계심에도 불구하고 그들의 눈이 가리어져서 예수님이신 줄을 알아보지 못하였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들에게 말씀을 들려주셨습니다. 그리고 떡을 떼어 그들에게 주셨습니다. 그러자 그들의 눈이 밝아져서 예수님을 알아봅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와 함께 동행하여 주고 계십니다. 이천이십 년 한 해 동안도 우리와 동행하여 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삶이 끝나는 순간까지도 우리와 함께하여 주십니다. 우리의 가려진 눈이 밝아져서 예수님이 함께하고 계심을 보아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 우리는 말씀을 듣고 그리고 먹어야 합니다. 그럴 때 우리의 눈이 밝아져서 예수님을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이천이십 년 함께하여 주시고 기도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이천이십일 년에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말씀을 먹는 은혜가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먹음으로 눈이 밝아지기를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예수님, 한 해 동안 우리와 동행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때로는 예수님을 멀리 떠나 다른 길을 가고 있을 때에도, 예수님을 기뻐할 때에도 언제나 우리와 동행하여 주셨음을 감사합니다. 이제는 가려진 눈이 밝아져서 예수님을 알아보고 싶습니다. 진짜 예수님을 따르는 삶을 살고 싶습니다.
지난 한 해는 코로나 바이러스로 너무나 힘든 시간을 보냈습니다. 새로운 한 해도 힘든 시간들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들보다 더 힘이 든 것은 하나님을 마음껏 예배하고 찬양하며 기도할 수 없는 시간들이 우리들 앞에 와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 이천이십일 년에는 우리에게 엠마오로 가는 제자들에게 말씀하여 주신 것 같이 말씀하여 주옵소서. 우리에게 떡을 떼어 먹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먹음으로 우리의 눈이 밝아져서 예수님을 알게 하여 주옵소서. 그러므로 오직 하나님만 예배하며 예수님만 찬양하고 기뻐함으로 이천이십일 년을 이겨낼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성령 하나님, 우리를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예수님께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와 동행하여 주시는 예수님께서 걸으신 길을 따라 걷겠습니다. 이천이십일 년의 매일의 삶들을 인도하여 주심을 믿고 감사드립니다. 예수님과 동행하는 한 해가 되도록 복을 내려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